이천십사 만해축전 유심시조 아카데미 시조 학술 세미나를 어, 시작하겠습니다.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 선생님들 감사합니다. 오늘 발제는 어, 김학성 교수님의 어, 시조의 형식과 그 운용의 미학.
축전을 갖게 된 것은 우리 모두 새로운 정신문화와 사회문화 창조의 책무를 민전이 모여서 다짐하는 장을 만들어서 님의 친구로 대표되는 국민 시상을 우리가 국가적으로 널리 보급해서 일본의 하이쿠나 혹은
된 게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어, 오늘 시조 형식 문제를 완전히 확실하게 이해를 어, 도와드리는 게 중요하지 않나, 이론적으로. 그래서 이제 에, 그 문제를 맨 먼저 어, 다뤄보기로 하겠습니다. 예, 그 여러분들 갖고 있는 책자에 어, 삼백칠십오 페이지로 어, 펴주시기 바랍니다.